타락했던 세바스티안은 어린 소녀 소피아를 구하며 변하게 되는데,
Stay close. Who's there?
미지의 존재에 현혹되어 그들을 보게 되면 눈이 멀게 됨과 동시에 자살로 이어지게 되었다는 것. 여기서 눈은 내면의 비유로 악마와 다를 바 없는 미지의 존재는 사람들의 내면을 잠식해 타락시켜왔다는 의미였으나 이 중심에 있던 세바스티안은 미지의 존재를 보고도 눈이 멀지 않았고 오히려 사람들을 제물로 바쳐왔다는 것. 이는 세바스티안의 내면은 이미 타락해 악마에 종속되어 있었다 볼 수 있는데 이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눈앞에서 아내를 잃은 것에 이어 신에 대한 불신을 품어오다 악마와 다를 바 없는 미지의 존재를 신이라 여겨 타락했던 신부 에스테반 세력에 의해 자녀 아나마저 잃게 되면서 세바스티안의 내면은 이미 모든 것을 잃고 타락해 눈이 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죽여야 자녀를 만날 수 있다는 악마의 유혹에 현혹되어 사람들을 제물로 바쳐온 것으로 결국 악마가 공허한 세바스티안의 내면을 잠식해 그와 세상을 타락시켜왔다 볼 수 있다. 세바스티안만 그러했을까? 우울증 끝에 자살을 택한 남매를 지키지 못했단 죄책감을 안고 살아온 클레어, 남편의 학대와 아내의 불륜으로 애정이 식어 이혼을 앞두고 있던 로베르토 부부, 독일에서 여행을 왔다 엄마를 잃고 고아가 된 소피아, 이들의 내면도 욕망으로 생긴 공허함이 자리해 악마에 쉽게 현혹되는 약점이 되어간 것이고 이미 신부 에스테반을 비롯해 타락했던 이들은 악마를 신이라 여기며 세바스티안처럼 살아남은 이들 모두를 제물로 바치려 했다 볼 수 있다. 어린 소녀 소피아가 독일에서 여행을 와 사람들과 대화가 통하지 않았다는 것. 이는 타락한 세상과 함께 자신만 살고자 발버둥치던 인간의 생존 본능으로 이제 누구를 믿어야 할지 모르는 불신에 점차 고립되어간 인간과 일그러진 세상을 투영했다 볼 수 있는데 과연 미래는 어디에 존재했을까? 악마에 현혹되어 사람들을 제물로 바쳐왔던 세바스티안은 자녀와 다름없던 소피아를 통해 자신의 생각이 틀렸음을 깨닫게 되면서 이젠 소피아를 지켜내고자 에스테반 일행과 맞서는 희생을 택하게 되었고 역시 악마의 현혹에 흔들렸던 클레어와 소피아도 서로 의지한 믿음으로 안식처가 되는 몬주익으로 향했다는 것은 결국 사랑이 세바스티안과 클레어의 미래였던 의미라 볼 수 있다. 세바스티안이 유일하게 독일어를 할 수 있어 고립에 놓였던 소피아와 소통을 했을 뿐만 아니라 두려움에 떨던 소피아에게 자녀의 목걸이를 건네주며 안정을 찾게 해주었다는 것. 나아가 자신을 버린 희생으로 소피아가 엄마를 찾을 수 있게 해준 마지막 선택은 세바스티안이 사랑의 감정을 찾게 되었던 것이며 결국 이 사랑의 감정이 바로 미지의 존재이자 악마에 맞서 소피아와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였던 강조라 볼 수 있다.
Oigas lo que oigas.
강렬했던 버드박스 1에 비해 캐릭터 활용뿐만 아니라 주인공 세바스티안이 처한 절망, 소피아와의 감정 교류가 아쉬웠다.
Yo te protegeré.